근데 진짜 일 년 중에 언제 이렇게 줄 서서 들어가겠어. 와, 시우야. 와, 일어났다. 피부 귀여워. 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음. 와, 시우 잘 탄다. 내릴 거야? 그치? 그치?
저희 퍼스트가든 입장 시
잘하지?
高铁车票
또 뒤집어. 어, 뒤집었다.
前往高铁母烟花。
아, 도시락 먹어, 시우야. 하나, 둘, 셋. 짠.
下午三点，在开归花园，我们将。
시우야, 주먹밥 맛있어? 응. 맛 없어? 응. 아, 맛있어? 응. 어. 아, 진짜? 엄마 뽀뽀 뽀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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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맛있어요. 우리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아까 맘마 달래, 맘마.
떨어진 거 씹어 먹어.
어, 네, 이런다. 사람이 말하는 것 같아.
수이가 이거 줘봐. 어.
양, 양.
이 양이, 양이 어떻게 했어?
엄마 했지. 어.
또 주자. 어이구, 어이구, 너무 많다, 이거.
응? 자, 하나, 둘, 네. 어, 시아 빨리, 빨리 앉아. 앉았다. 시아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어, 음. 그 마지막 것도 잘 먹는다.
여기 좀 출출할걸?
저 가서 밥 또 먹자. 응, 저 아까 좀. 어.
엉덩이를 어떻게 저렇게 흔들어? 어, 여기다. 아!
어, 진짜 잘한다.
이야. 어, 그 잘해.
외출을 하고 나면은 손 닦는 게 습관이 된 요즘, 제가 라노아 피지 관리에 효과적인 숯 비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마스크를 계속 쓰다 보니 마스크 닿는 얼굴 부분에 트러블이 좀 많이 생기잖아요. 저도 지성까지는 아닌데 안 생기던 볼 부분에 트러블이 지금 한 두세 개 정도 올라왔거든요. 노폐물 제거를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숯비누가 특히나 이런 세정력이 우수하고 사용했을 때 청량감과 개운함이 정말 좋더라고요. 가격 대비 가성비도 좋고 손 닦고 세안도 하고 몸이나 바디 같은 데도 깨끗하게 세정할 수가 있어서 특히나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투 플러스 원 이벤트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니 선물용으로 나눠주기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좀 모공까지 깨끗하게 클렌징한 느낌이라 상쾌합니다. 진짜 톤이 갑자기 밝아진 것 같아요. 사이사이까지 다 클렌징한 느낌이어서 왜 이렇게 뽀샤시해 보이지? 랑 가기 좋은 곳.
모종 화분들을 고를 건데요. <laughs> 요거는 집에서 이렇게 키우기 쉬운 식물들만 저희가 해놨거든요. 뭐 하고 싶어? 요거 만져보자. 이렇게 만져서 냄새 한번 맡아보자. 어떤 냄새? 알았어요. 지금 꽃들이. 아, 수고했어. 자, 우리 시우가 여기 구멍을 막아줘 볼까? 여기다가 이거 떨어뜨려 줘 볼까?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 아이, 잘하네.
예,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어우, 잘하네. 잘했어요. 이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덮어주시는 것처럼 덮어주세요. 자, 근데 흙이 말라서 털면 다 터질 거예요.
또.
이게 다 소독한 흙이라 괜찮아요.
네, 여기.
쏙 뽑았어.
오.
여기다 쏙 넣을게요. 자, 여기다 해보자.
어, 넣어봐.
선생님이 잡아줄게요.
그렇지.
어, 해보자.
그렇지, 그렇지.
꽃에 말고 여기다가, 흙에다가.
아니, 꽃에 여기다가, 아래다가.
아이, 잘했어요.
그렇지.
한 번만 더 해보자.
끝까지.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렇지. 어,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했어. 또 엄마한테 또 붙일 거야? 아.
아유, 엄마가 참 좋구나.
<laughs> 있는 좋아.
<laughs> 들어주시고.
아, 시우가 들어 이렇게. 아, 만들었다, 그치?
아니, 땀이 시원해, 그치?
와, 와.
오, 쉬워. 쉬워, 쉬워, 조심해. 나무 뿌리. 아, 불 꺾어질 뻔했다. 아! 자동차에 거미줄 달렸는데. <laughs> 시야, 빠! 빠! 와, 잘한다, 시우야. 여기 어떻게 지나갈 거야, 이제? 어. 이야. 아, 뜨거? 이야. 이야, 우와, 힘세다, 시우. 이야. 뜨닥, 뜨닥, 뜨닥. 쟤 흙 밟고 다니는 거 봐.
두 개나 했어? 길었어?
아, 모래 묻었어?
이거 봐, 시우야, 엄마가 성 쌓았어. 이거 봐봐. 멋있지? 여기에 이 동물들 동물원이야. 동물을 넣을 거야, 이거. 아, 공룡도 여기 있고. 아, 아, 이거 주차장 할까, 우리? 그래, 이거 주차장 하자. 잉, 치키치키. 잉, 치키, 주차합니다. 주차장. 와, 와, 주차장이다. 동물이다. 시우 삽도 잘한다, 삽질도. 시골 소년 박시우. 잘 가, 안녕. <laughs> 나는 이만 가려. 떠나는데요, 시우. 안녕.